안녕하세요. 저는 어린이를 위한 과학교양서 우리 주변의 인공지능의 저자 손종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글로벌 아이티 기업에서요, 인공지능 같은 새로운 기술을 활용해서 새로운 제품이나 서비스를 기획하는 일을 합니다. 인공지능이라고 하면은 어떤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개발자들만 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쉬울 것 같아요. 그런데요, 어, 사실 인공지능이 하나의 상품으로 시장에 나오기까지는요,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함께 협업한답니다. 저 같은 기획자도 있고, 그리고 마케터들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더 좋은 앱과 서비스를 만들기 위한 유엑스 디자이너도 함께 일을 해요. 이 과정에서 인공지능이라는 굉장히 실험실에서 진행되는 어떤 프로그램이 다듬고 다듬어져서 우리가 실제로 만나게 되는 그런 친근한 인공지능으로 거듭나게 되는 거죠. 저 같은 기획자들은요, 어, 사람들이 어떤 게 좋아하나, 그리고 인공지능 같은 새로운 기술이 어떻게 발견되고 있나 늘 눈과 귀를 쫑긋 세우고 관찰을 하게 된답니다. 사람들이 좋아하는 카페도 늘 쫓아가서 어떻게, 어떻게 사람들이 즐기고 있나 구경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시장에 새로운 제품이 나갔다고 하면요, 그 누구보다 남 먼저 가서 그 제품을 써보기도 해요. 저는 어, 기술에 대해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팔십 넘은 저희 외할머니와 블록체인과 비트코인 투자에 대해서 얘기한 적도 있었고요. 저희 어머니랑도 메타버스를 얘기하는데 verse가 유니버스지 버스가 아니다, <laughs> 뭐 이런 대화를 나눴던 적도 있고요. 한 번은 조카와 함께 인공지능에 대해서 얘기할 기회가 있었어요. 저희 조카가 초등학교 삼 학년을 이제 올라가는데요. 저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 인공지능 그거 에이아이 아니야? 그 로봇 같은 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보면 사실 인공지능이라는 기술은 로봇 말고도 우리 주변에 아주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아, 이걸 어떻게 얘기를 하면 좋을까라고 생각을 하다가 책을 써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주변에 있는 여러 컨텐츠를 보다 보니까요, 한국어로 되어 있는 책이 참 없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가진 지식을 어떻게 좀 활용되게 할 수는 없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우리 주변의 인공지능이라는 책은요, 굉장히 다양한 사회에 지금 맹활약을 하고 있는 인공지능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의료 분야, 예술, 윤리적인 문제, 농업, 환경, 공장, 자율주행까지 있잖아요. 이렇게 다양한 분야를 한꺼번에 커버를 하려다 보니까 어, 사실 여러 전문가를 만나야 될 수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실제로 해당되는 업무를 하는 분들을 많이 만나서 인터뷰를 했고요. 요즘에 이 분야에서는 무엇이 문제인지에 대해서 또 정확한 설명을 듣기 위해서 굉장히 노력을 했었습니다. 사실 전문가들도 깜짝 놀라고 있어요. 인공지능이 이렇게까지 빨리 발전할 것이라고는 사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했거든요. 다시 말하자면 지금 초등학생 분들이 나중에 대학생이 되고 사회에 나갔을 때 과연 인공지능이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는 사실 그 누구도 정확하게 예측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단 하나는 분명한 게 있어요. 무엇보다 지금보다는 훨씬 더, 더 다양하게 인공지능과 함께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말하자면 우리 병원을 갔을 때 지금은 인공지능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아마도 다음에 병원을 가게 되면요, 의사 선생님이 인공지능이 내려주는 진단 내용을 보면서 병명에 대해서 설명을 해줄 수도 있고요. 똑같이 집으로 왔을 때 집에 있는 인공지능 뭐 시리나 아니면 다른 어시스턴트와 함께 아, 당신 병은 이런 거라고 하니까 식단을 이렇게 바꿔보는 건 어때요? 라는 추천을 드릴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초등학생들이 나중에 사회에 갔을 때 내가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할 때요, 인공지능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때는 아마 인공지능을 활용해서요, 지금과 다른 형태의 새로운 일을 하게 될 거거든요. 이 책의 활용법으로 두 가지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먼저는요, 인공지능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 무슨 말씀이냐면요, 어, 이 책을 보시면 어, 우리 주변에 인공, 있는 여러 가지 인공지능, 냉장고나 아니면 청소 로봇 같은 여러 가지 인공지능이 어떻게 활용되는지 설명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또 여기 보면 무인 매장이라든지 아니면 자율주행이라든지 하는 현재 나타나는 사회 곳곳의 인공지능도 볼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직접 체험해 보면요, 머릿속에만 남아있었던 지식이 여러분의 몸으로 직접 체화되는 그런 과정을 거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냉장고나 청소 로봇이 우리 집에 없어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렇다면요, 백화점에 한번 가보세요. 백화점에 가셔서 어, 이런 상품이 있네요 라고 매장에 계신 분들에게 한번 여쭤보세요. 여기 인공지능이 어떤 거예요? 라고 여쭤봐도 되고요. 그리고 어떻게 쓰는 거예요? 한번 보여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아마 매장 직원분들이 굉장히 친절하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활용 방법을 다시 말씀드릴게요. 어, 이 책의 말미에 보면요, 제삼 장에서부터는 인공지능을 더 좋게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윤리 문제도 있고요. 그리고 자율주행 같은 경우는 어떤 식으로 만들어져야 되나 라는 그런 내용도 있고요. 요즘에 아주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죠. 프라이버시. 이런 것들은 인공지능이 어떻게 지키려고 하는 것이지? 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런 부분을 부모님들과 함께 읽으면서 어, 의논해 보는 것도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사실 정답이 없거든요. 그런데 부모님은 부모님의 관점에서 어떤 의견을 내는지, 그리고 나는 어떻게 생각을 하는지, 그런 생각을 서로 주고받는 것 자체가 아주 좋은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분야는 너무 빨리 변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만의 비법은요, 저만의 모닝 루틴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매일 아침 어, 인공지능이랑 관련돼서 여러 가지 새로운 기사들, 뭐 한국신문, 그리고 미수, 미국에 있는 잡지들 다 훑어봐요. 그리고요, 또 새롭게 제가 관심 가지고 있었던 주제에 대한 논문이 나타나면 그 논문을 한번 읽어봅니다. 사실 이십사 시간 중에 한 시간이라고 하면 되게 짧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이게 오 년, 십 년 이렇게 쌓이고 보면요, 이러한 시간의 축적이 저의 생각을 굉장히 탄탄하게 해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 생각에 자신감도 가지게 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다른 건요, 어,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워낙 다양한 분야를 커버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모든 지식을 알 수가 없어요. 그럴 땐요, 꼭 전문가를 찾아가서 물어봅니다. 그게 저에게도 굉장히 큰 도움이 되더라고요. 인공지능이 뭔가 대단하가, 대단하고 굉장히 먼 기술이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곳곳에 스며들어서 저의 삶을 좀 더 편리하게 해주는 그런 기술이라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인공지능이랑 관련된 일을 하려면 인공지능에 대한 전공을 가져야 될까요? 라는 질문을요, 사실은 굉장히 많이 받아요. 근데 여기 대한 대답은요, 아니요. 그러니까 지금 모든 사람들이 스마트폰을 쓰는 것처럼 앞으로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모든 사람들이 활용을 하게 될 거거든요. 예술가들도 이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예술 활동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기자들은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기사를 씁니다. 그리고 의사, 변호사 이런 분야에도요, 그 인공지능을 활용해서 어떻게 달라질 수 있을까 지금 벌써 여러 가지로 개발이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인공지능에 대해서는요, 어떤 특정 분야를 내가 알아야 되겠다, 전공을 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기보다는요, 아, 이거는 내가 무조건 알아야 되는 기본이구나 라고 생각은 하시고요. 단 호기심은 잃지 마세요. 왜냐면요, 인공지능이란 새로운 기술이 앞으로 어떻게 쓰일까 상상하고 그 꿈을 정말 만들어내는 건요, 여러분들의 호기심과 창의력에 달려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오늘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